예, 누가복음 4장에는 아까 제가 예배 인도 때 읽어드린 이사야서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처음 고향 땅에서 설교하실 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렇게 하시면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러 하나님 나를 보내셨다. 그리고 눈먼 자를 보게 하고 갇힌 자를 자유케 하고 이렇게 억눌린 자를 해방시킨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해, 그러니까 한 연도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원래 구약에는 이제 은혜의 해가 한 해 있고요. 그 다음에 원수 갚는 날이 하루가 있어요. 근데 원수가 이제 그 원수 갚는 날이 있는데 신약 성경에는 그 원수 갚는 하루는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전히 은혜만을 그 선포하러 오셨다 이렇게 해석을 한 것이죠. 예수님이 스스로 빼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누가복음 기록한 누가가 굉장히 그 검증에 철저한 사람이니까 구약을 모를 일은 없었죠. 그런데 아마도 그는 예수님의 일생이 그러하다는 걸 알고 뺐던 것 같아요. 오직 은혜의 해만 있다. 매년이 은혜다. 이렇게 한 것이죠. 그리고 이제 19장에 이르면 삭개오 얘기가 나옵니다. 삭개오는 로마가 임명한 여리고 지역 지방국세청장입니다. 쉽게 말하면 세리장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당시 세리는 로마가 이제 임명을 해서 인두세 같은 걸 거두어 드립니다. 그러면 좀 많이 거두어 가지고 횡령도 하고요. 이제 그러는데 그래서 부자가 된 거예요. 근데 또 이제 세금 폭탄 맞을까 싶어 가지고 뇌물 가지고 오는 사람도 있겠죠. 1,000만 원 낼 거를 이제 500만 원만 내게 하려고 200만 원 갖다 준다 이런 겁니다. 그 돈도 물 긁어 모았습니다. 그래서 세리장이요 부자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뭐 어떻게 해서 세리가 됐는지는 잘 모릅니다. 대개 이렇게 세습한다는 얘기도 있고 한데요. 또 로마에 잘 보여가지고 그 지위를 차지할 수도 있겠죠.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유대인 백성에게 전체에 임하셔서 입에서 입으로 하나님 말씀이 계속 전해집니다. 근데 자기는 자꾸 바깥에 튕겨나가 있는 로마 사람인 것처럼 이제 자꾸 인식이 되죠. 자아 정체성의 혼란을 가져왔던 겁니다. 내가 유대인인가 로마인인가, 뭐 과연 유대인으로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내가 아는데 배우긴 했는데 이러다가 큰일 나겠네, 천벌 받지, 이런 생각이 좀 있었으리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구약 성경에는 진노하시는 하나님, 이런 거 토색질한 거 이런 거 용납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라는 한 인물이 나타나서 이제 사람들 정말 휘몰아 다니고 하시는데 죄인들에 대해서 되게 너그럽다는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그렇죠? 나병 환자에게도 손대가지고 고치기도 하고 사람들이 꺼려하는 사람들마다 예수님은 가까이 다가가셨다 이겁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도 다가가셔서 뭐 어떻게 하셨다는 얘기도 있고, 그의 여리고 지역에 그가 오신다는 소식이 들렸죠. 그 자기 관할 구역이니까 내가 만나 뵈야겠다. 도대체 내 같은 사람을 어떻게 대하실까? 직접 경험해 보고 싶은 제 마음이 들었겠죠. 근데 성경에는 이제 키가 작고 그다음에 사람들이 꽉 차 있어 가지고 도저히 볼 수가 없어서 이제 예수 오시는 길을 이제 사람 군중들 앞질러 가서 돌무화나무 위에 올라갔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제 생각에는 사람들에게 한 소리 들었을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 XX야, 여가 어디라고 네가 끼어들라 그러냐, 이제 이렇게 됐겠죠. 네가 있을 자리 아니야, 이런 것입니다. 여하튼 이제 그런 소리를 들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예수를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 한 마음이 예수님께 전달이 됐는데 어떻게 하셨는지 그 지역에 이제 유명 인사니까 국세청장 좀 되니까 이름을 미리 알고 계셨는지도 모르지만은 이놈이 그놈인지 어떻게 알겠어요. 근데 누가복음 기록에 따르면 예수님이 이름을 부르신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름 부른다는 게 옛날에는 내가 너와 되게 가깝다라는 그런 표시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아 이러면 이제 내 백성이다 이런 뜻이라고 해요. 자, 이름까지 부르면서 그 다음에는 내가 오늘 밤에는 너희 집에서 유하겠다. 이러니 사람들이 이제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 사람이 도대체 왜 죄인들의 집에 들어가서 하루 자려고 그러느냐라는 겁니다. 죄인들과 이렇게 교류하면 자기도 죄인 되는 걸로 돼 있, 유대인들이 이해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저자거리에 가서 이방인들이 파는 뭐 생선을 샀다 이러면 집에 와서 반드시 손을 씻었습니다. 정결례를 행했어요. 어쩔 수 없이 생선 가게는 예를 들면 이방인들이 다 꽉 잡고 있으면 어쩔 수 없죠. 손을 씻는데도 우리 이렇게 씻잖아요. 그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서 이렇게 불을 내려가지고 손을 씻는 것이 정결예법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번거롭죠. 이렇게 씻으나 이렇게 씻으나 똑같을 터인데 유대인들의 법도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 외에 뭐 장례식장에 가도 그렇게 다 해야 되고요. 뭐 그랬었어요. 근데 어쨌든 이들은 이제 죄인들하고 더욱더 하룻밤을 같이 그 집에서 지낸다는 건 상상이 안 되는 그런 때였습니다. 그 이스라엘 신앙이 지금 생각해 보면 좀 우습다 싶어도 그 당시에는 율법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 이외에는 없었던 것입니다. 근데 예수께서 이걸 과감히 이제 타파를 하신 것이죠. 상관없다. 그러니까 너희가 나를 더럽게 하는 게 아니고 내가 너희를 깨끗하게 한다. 이 예수님의 자신감, 그 거룩함, 여기에 그런 게 여기에 여실히 드러나 있습니다. 이때 삭개오가 드디어 아, 이분이구나 라고 이제 믿게 됐죠. 그리고 속마음에 있는 것을 털어놨습니다. 내가 실제로는 도둑놈이었다. 그래서 도둑이 감당해야 할 징벌을 스스로 감당한다고 이렇게 표현한 것이 속여서 빼앗은 게 있으면 4배 갚겠습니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횡령 <coughs> 사기도 쳤죠. 횡령도 했죠. 그 다음에 쓱 급조가지고 이제 돈 뺏었으니까 공갈, 뭐 쉽게 말하면 도둑질을 한 것입니다. 도둑은 4배를 갚아야 돼요. 그 당시에는 감옥에 이제 넣어가지고 이제 국가 돈으로 먹여 살리면서 감옥살이 하게 하는 거는 되게 비효율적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렇죠? 그 돈 또 누가 감당할 겁니까? 차라리 야, 네 4배나 갚고 그냥 끝내라 대라 이런 거였습니다. 그 외에 이제 죽을 죄 지은 거는 그냥 사형에 처해버렸으니까 감옥 운영 비용이 별로 안 들었던 것이죠. 자, 그 4배를 갚겠다. 그 다음에 일단은 재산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11조의 무려 몇 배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제 말씀하시기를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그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러니까 삭개오를 죄인 취급했던 사람들은 쉽게 말하면 삭개오는 죄인, 즉 이방인이에요. 아브라함 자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께서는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즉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나님 백성이다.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인자는 이렇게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러 왔다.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그러니까 인자 자기 자신을 사람의 아들이라고 하셨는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잘 지칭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자기를 지칭하실 때는 사람의 아들이 하는 일이 이것이다. 사람으로 와서 사람들을, 특히 죄인들을 구원하는 것이 인자의 임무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말씀하였습니다. 예수께서는 삭개오만 구원하신 게 아니고 그를 죄인 취급하고 내몰았던 군중들도 구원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누가가 보기에는 이거는 반드시 기록에 남겨야 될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없습니다. 누가만이 갖고 있던 이제 사물을 보는 시각에 따라 가지고, 아, 이거는 예수님의 진면목을 확실하게 보여주신 것이다. 이와 비슷한 게 간음하다 잡힌 여인에 대해서 예수님이 보호하시는 이야기 있죠. 그 요한복음 8장에 나오는 거. 그거는 또 요한복음에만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우리는 네 개의 복음서 가지고 예수님 모습을 어지간히 이렇게 짐작해낼 수 있을 만큼 자료는 이제 전승을 받았습니다. 자, 이제 군중들 가운데 한 사람을 예수께서 이렇게 이끌어내서 파격적인 대우를 그 사람에게 이제 하시면서 군중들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대체로 군중들은 겉만 보고 판단을 하지요. 저놈은 세리장이다, 저거는 우리하고 종래가 다르다, 이렇게 제낍니다. 너그럽지 않은 것이죠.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마음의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아, 저 사람 속에도 하나님을 사모하고 또 사람들 가운데에서 같이 이웃으로 살기를 바라는 게 있구나. 이 관계, 끊어진 이 관계를 어떻게 이어줄까? 이게 예수님의 주된 관심사였습니다. 구원은 별게 아니고요. 끊어진 관계 회복시켜주는 것입니다. 요새는 구약성서 신학자들은 다 그렇게 봅니다. 신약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뭔가 인간이 뭐 잘못해가지고 관계가 틀어졌는데 이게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도 있고 이웃과의 관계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웃에게 죄 지으면 하나님 관계도 틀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뭐 하나가 잘못되면 다 틀어져요. 근데 이게 전부가 다 제대로 바루어지는 것이 구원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라고 할 때 꼭 개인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 구원 얻는 것처럼 이래 돼 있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 잘 보십시오. 제물 드리러 가다가 내하고 뭐 원수진 일들이 생겨나게 되면, 아, 내가 이거 큰일 났구나. 그래서 제물을 일단 놓고 가서 화해하고 난 뒤에 제물을 드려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얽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걸 다 회복하지 아니하면은 사람이 이게 구원이구나라는 느낌을 갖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걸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삭개오, 너만 내가 너희 집에 가서 너희 구원한다, 너희 집안 구원한다, 이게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에게 공개적으로 하신 거예요. 이 사람이 너희하고 똑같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리고 명확하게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 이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거의 어마어마한 분이십니다. 정말로. 그리고 이제 중심을 보시면서 양심의 한 가닥 그 남은 그 줄기를 꺼내요. 그리고는 그거를 극대화시킵니다. 그거는 큰 마음만이 할 수 있는 기적입니다. 이런 게 기적인 겁니다. 뭐 병 고치는 이건 우리가 못할 수도 있죠. 우리가 따라할 수 있는 거는 치병이나 이런 건 못해도요, 이런 큰 마음 가지는 거는 가능합니다. 이래 이제 복음서가 왜 이런 이야기를 자꾸 전하나 하면은 우리 필부들 들어 너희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대해봐라. 그러면 굉장히 많이 바뀐다. 왜 그러냐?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 그렇게 먹으면 세상이 바뀌는 것이다. 이거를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양심 끌어내어 그걸 극대화시키면 사람이 바뀌어버리죠. 그리고 아, 삭개오가 저렇게 되는구나 라고 하면 사람들도 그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렇겠죠. 예. 이렇게 해서 그만큼의 영역에서 세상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보며 눈물을 뿌리시면서 탄식하신 게 있는데, 평화에 관한 일이 숨겨졌도다. 누가복음 19장 42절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은 장에 있어요. 물론 장 분류는 나중에 이제 이루어진 것이지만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에 이런 본문이 나옵니다. 삭개오 이렇게 구원하셨는데 돌아가시기 직전에는 예루살렘, 여리고는 저쪽 구석이고요. 이제 이건 예루살렘은 서울입니다. 근데 그 지역의 사람들은 그런대로 이 삭개오 얘기를 이제 간수하고 전해줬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자손 대대로 입에서 입으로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삭개오 얘기를 사람들이 많이 퍼뜨렸겠죠. 그러니 누가가 이걸 알았던 겁니다. 아, 여리고는 좀 이방이었거든요. 그런데 예수께서 그렇게 하셨구나. 근데 예루살렘은 정작 완강한 이제 그 바리새인들의 요새였습니다. 제사장들이 버티고 있고, 이들은 이 평화의 소식을 알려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수군거렸던 군중들하고 비슷하게 저거는 아니야, 죄인들하고 같이 돌아다니는 저거는 바알세불의 그 힘을 힘입어 가지고 병자 고치고 하는 거야, 이렇게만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게 몰려다니니까 시기심이 일어났죠. 저거 죽이 없어야 되겠다. 우리 세력을 위협하는 자다.
그러니 예수께, 그러면 군중들은 선동했습니다. 군중들은 뭐 제사장이 그러니까 아 그런가 보다 하고는 그 다음에는 뭐 빌라도 앞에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뭐 이렇게 외쳤습니다. 좀 어리석죠. 그래서 평화에 관한 일이 이들의 눈에 숨겨졌도다 이렇게 탄식을 하셨습니다. 근데 여리고, 즉 삭개오가 살던 곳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제 이 얘기를 널리 널리 퍼뜨렸던 그런 사람들이었죠. 예루살렘과는 반대였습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제가 가끔 얘기하는 2002년에 이 국제형사재판소가 오랜 준비 끝에 출범할 때 모토, 재판소 없으면 정의도 없고 정의 없으면 평화도 없다. 이거 그러니까 no court, no justice, no justice, no peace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뭐 워낙 한 하늘을 같이 이고 살아갈 수 없는 그 간악한 놈들이 많죠. 이들에게는 전 인류가 전 인류의 이름으로 재판소를 열어가지고 공식적으로, 그러니까 사사로운 재판이 아니고 인류의 이름으로 재판을 하고, 그래서 정의를 세울 때 비로소 인류 사회에 평화가 온다 이겁니다. 그렇게 해서 형사재판소가 곳곳에 생겨나게 돼요. 대학살, 인종청소 뭐 이런 게 일어난 곳 곳곳마다 재판소가 있어요. 그리고 몇 년에 걸쳐서 아주 정밀하게 조사를 하고 이제 소송을 진행하는데요. 그 과정에서 그 피의자들이 죽기도 해요. 나이 들어가 죽기도 하고 병들어 죽기도 하고. 그러나 상관없이 아주 치밀하게 진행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게 인류 사회에 그 평화를 이룩하는 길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렇지만 그것만 가지고 다 되는 거 분명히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불의에 빠지는 자도 나름의 이유가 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극심한 차별을 받았다든지 뭐 이제 혹은 뭐 다른 여러 가지 이유로 그렇게 돼요. 그러면 이런 자기 행위가 드러날까 두려워서 빛이 왔으되 빛으로 나아오지 않고 어둠을 더 사랑하는 자들, 이들을 빛으로 나아오게 하려면 큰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 사정을 다 헤아리고 나에게 오라, 내가 주는 멍에는 쉽고 가볍다, 이렇게 할 만한 그런 큰 마음이 그 사회 한 구석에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가 바로 예수님이라고 믿고 또 그의 몸된 교회가 그렇게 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럴 때에는 그들은 나오게 돼요. 그리고 <clears throat> 자기 행위를 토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회개의 열매를 맺게 돼요. 삭개오가 그걸 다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큰 마음의 사람 혹은 집단이 있으면 그거 가서 내가 한번 알아볼까 하는 마음이 생기겠죠. 왜냐하면 속에는 내 이러다 벌받지 하는 생각이 있으니까 옵니다. 그러면 그때 그걸 받아들여서 그 양심에 일깨워 가지고 그걸 극대화시키면 사람이 바뀌어요. 그리고 그는 회개의 열매를 맺게 되고 주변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예수께서 하신 일이 이것이었고 제자들에게 하라 하신 일도 바로 이것 아니겠습니까? 인자가 온 것은 이렇게 죄인들을 구원하러 온 것이다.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인들은 특별히 할 일이 없죠. 그대로 잘 살면 된다. 이런 거니까. 자, 근데 <clears throat> 이런 큰 마음을 거부하는 부류가 있긴 있죠. 이들에게는 모종의 심판이 있어야 하는데 그 예수께서는 국가의 뭐 심판이고 이런 거 말씀 안 하셨습니다. 하늘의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게 정말 무서운 말씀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 자신도 어찌할 수 없는 하늘 아버지의 심판이 있다. 그게 마태복음 10장 28절에 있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그러니까 이거는 어찌 보면 예수님이 그 심판에 관한 말씀 많이 하셨습니다. 굉장히 너그럽고 이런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세상 이치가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로 서야만 하는 어떻게 해볼 도리 없는 존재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에 대해서는 인자가 그 무지를 용서해달라 기도를 해도 끝까지 돌아서지 아니할 경우에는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그 상반된 듯한 귀절들을 이해할 수 있어요. 분명히 모든 사람이 구원 얻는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도 또 심판에 관한 강력한 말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이유는 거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돼야 인마들이 돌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혹독한 심판을 거친 뒤에야 이제 인마들이 돌아온다는 그런 말이겠습니다. 그리고 동양 사람들은 아주 특이하게 그 하늘의 뜻이 백성 가운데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그 심판이 백성들의 그 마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라고 생각해요. 이것도 그렇게 틀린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모두를 한꺼번에 다 구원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 속에서 이제 그런 뜻이 일어나게 하고, 그 다음에 그게 이제 돌아서서 충족이 되면 이들도 그때서 관심을 기울인 사람이 그 마음을 바꾸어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이지, 애초부터 가만히 있다가 저놈이 돌아왔구나, 그래 우리 편이야, 이렇게 되지 않는 거거든요. 이 전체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해를 끼친 자들, 이것 때문에 그 자기 주변에도 피해를 입은 사람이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꼭 그렇지 않더라도 옛날의 비극을 생각해도 이 사람이 이래서는 안 된다는 느낌을 많이 갖습니다. 그럴 때 그들이 돌아오게 되면 이들의 마음도 풀어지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전체가 하나님 안에서 쉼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런 아주 두려운 말씀 남기신 것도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사회는 좀 복잡하기 그지없죠. 하도 가짜뉴스도 성행하고 또 도대체 말하는 게 진짜인지 아닌지, 그러니까 그걸 퍼나르는 게 가짜뉴스가 아니고 본인 자신이 가짜뉴스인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렇습니다만은 하나님은 확실히 알고 계시겠죠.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공의가 이루어져야 다 회복도 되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걸 이루는 데서 가장 중요한 것이 큰 마음입니다. 불의를 저지른 자도 이유가 있을 테니 헤아려 준다. 그러나 이것마저 거부한다면 두려운 분의 심판이 손길이 임할 것이다. 돌아서라. 이것입니다. 오늘 한국 사회 또 북한까지 다 포함하여 이 세계 복잡하게 그지없습니다. 이란에서 일어난 그 군부대 사령관 그 드론으로 살해한 사건 이런 것도 보면은 하도 뭐가 얽혀서 잘 모르겠어요. 어떤 때 보면 아주 그 부정, 자기 일가의 그 부를 축적시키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모락을 벌인 장본이라고 그러대요. 그러니까 미국이 생각하기에는 저런 놈 하나 없애면 오히려 이란 국민들 좋아할 것이다 이런 생각도 했다고 그러니까 도대체 알 수가 없는 노릇입니다. 그러나 원래 전쟁 아직 전면전을 하기는 힘든 상황에서 그래 하는 건 원래는 국제법상 좀 문제가 있는 행위긴 하죠. 예. 여하튼 세상 돌아가는 건 우리가 참으로 상상하기 힘들 정도로 사람들이 여러 가지 생각들이 어우러져서 그렇게 돌아가는 것인데, 근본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되겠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하나님의 공의가 어떻게 실현되는가, 그리고 예수께서 전하신 평화에 관한 일이 어떻게 해야만 제대로 사람들 마음속에 자리를 잡을 것인가. 교회는 이거를 생각해야 됩니다. 국가 우리 잘 알고 있죠. 무슨 일을 해야 될지. 그 다음에 종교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종교들이 협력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거, 이것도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협력 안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예. 여러분들 이슬람도 그렇습니다. 이슬람 자체의 계획이 있어가지고 그 안에서 아주 그 원리주의자들 중에 특히 나쁜 놈들 이게 안 생기도록 해주는 게 바람직한 겁니다. 그 다음에 그걸 토대로 예수께 나오는 길이 열리도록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다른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처럼 이런 모습을 보여준 어떤 종교 지도자도 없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부처님, 공자님 다 아마 다 아주 뛰어나고 좋은 분들이지만은 이렇게 생생하게 삶 가운데 들어오셔가지고 사람들의 길을 제시한 존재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가 유일무이한 구원자라는 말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그런 사례들은 너무나 허다해요. 성경에 나오는 이런 사례들만 있는 것 아닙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은 자부심 가질만 해요. 그 일로 부르심을 입은 것입니다. 근데 우리만 가겠다 이래가지고는 이게 이 부르심에 반백 응한 게 안 되는 겁니다. 이 큰마음 가지고 전체의 뒤틀어진 관계를 회복시켜 나가는 것, 이게 우리들이 부르심을 입은 이유입니다. 그걸 명확히 한 것이 아까 우리가 교독한 에베소서예요. 그 비밀스러운 경륜을 위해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다. 천상천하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날이 반드시 온다. 이게 스스로 죄인 중의 괴수라고 고백했던 바울이 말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기를 이끌어가서 이렇게 하시는 걸 보니까 그전에는 자기가 제일 의로운 줄 알았어요. 그 기독교인 죽이는 게 하나님의 일 하는 게 줄 알았는데 그를 만나고 보니까 자기가 죄인 중의 괴수다 이거죠. 디모데전서 1장 15절입니다. 근데 그가 이스라엘도 구원된다 했습니다. 그리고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이렇게 명확하게 모든 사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왜 그랬겠어요? 아, 이분이 이렇게 하시는 거구나. 심판도 있고 은혜도 있고 다 있지만 맨 마지막은 다 하나님 안에서 평화롭게 사는 것이다. 그걸 누가 하시느냐? 오직 그리스도 예수 그분이시다. 천상천하 모든 것이 그분 안에서 하나가 될 것이다. 연결된다 이거죠.
여러분들, 우리가 선포해야 될 게 이런 나라입니다. 그리고 이런 분, 인자는 죄인을 구원하러 온 것이다. 이걸 우리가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려면 이분처럼 큰 마음 갖고 있어야 돼요. 그죠? 좀 더 큰 기독교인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이렇게 하나님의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만민이 그렇게 당신 안에서 하나가 되어 이 땅에 평화가 이룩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꽃들이 찬양하리이다. 공중의 새들이 기뻐하리이다. 바다의 물고기가 춤을 추고 짐승들이 진실로 웃음을 띠리이다. 모든 죄인들이 마음 열고 나와 죄를 토설하며 새로운 관계를 이루어 이 땅에 거룩하고 아름다운 당신의 나라를 이루리이다. 친히 오셔서 다 이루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525장 찬송하겠습니다.